네.
어, 안녕하세요. 어, 천교수티비의 천현진 오늘 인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퍼듀대학교, 우리 퍼듀대학교 왔는데 참 캠퍼스도 보고, 어, 이렇게, 어, 잘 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하게 좀 퍼듀대학교 김동진 교수님 만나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하면 미국 대학에 지원을 잘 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우리가 한번 여쭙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김동진 교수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시청자분.
네네. 안녕하세요. 저는 퍼듀 대학의 산업디자인학과의 김동진입니다. 지금 퍼듀 대학에 온 지는 한 오 년 정도 됐고요. 어, 퍼듀 대학에 오기 전까지는 십팔 년 동안 인더스트리에서 일을 했는데, 인더스트리에서 제가 했던 일은 이제 제품 개발, 새로운 제품 개발을, 어, 개발하고 제작하는 어떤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품 개발 이사로 있으면서 제가 현재까지 한 삼백여 개 정도의 제품을 디자인했고, 한 칠십여 개 정도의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퍼듀 대학에 오면서, 어, 여러 가지 사회에서 제가 했던 일들을 많이 접목시켜서, 교육에 접목시켜서 지금 플랫폼 디자인이라는 새로운 어떤 영역을, 어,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럼 우리 지금 많은 학생들이 궁금한 게 어떻게 하면 이렇게 미국 대학에 들어갈 수 있는지 요게 되게 궁금하거든요. 그지? 그래서 어, 어떻게 이제 우리 보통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마치고 나서 이제 대학을 가지 않습니까? 많은 학생들이 지금 대학을 미국 대학으로 가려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뭐 지원하려면 뭐 어떤 과정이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그 대학에 진학하는, 이제 퍼듀 대학으로 진학하는 과정에서 그 언더, 저희가 이제 대학생은 교수들이 많이 관여를 안 합니다.
음, 음, 대학생, 음, 아,
그래서 이제 대학교가 정해져 있는 어떤 시스템 안에서 그 대학교의 표준을 맞춰야 되고요.
음, 아, 그 표준이 뭐 어떤 거예요?
어, 그래서 표준이 보통 이제 저희가 뭐 에스에이티 스코어나 토플 스코어인데, 어떤 경우에 이제 그, 그 외국에서 오는 경우에는 약간의 어떤 그 변화를 주는데, 에스에이티의 그 수학 점수와 토플의 영어 점수를 합친 점수도 저희가 평가를 합니다.
예, 에스에이티, 아, 아, 예, 음, 음, 음,
그래서 에스에이티를 볼 때 있어서 영어와 수학을 다 보기에는 한국에 있는 학생들이 힘든데, 에스에이티 수학 점수와 토플이나 아니면 그 아이엘티에스의 영어 점수를 같이 합산할 수 있습니다.
음, 예, 예, 합쳐서. 그럼 과마다 좀 틀린가요? 그래서 뭐 문과 같은 경우는 뭐, 그래서 수학 같은 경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수학 같은 게 별로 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문과 같은 경우는 저도 요즘 입시를 잘 몰라가지고, 워낙 오래돼가지고 저도 잘 모르겠는데, 제 때는 뭐, 예를 들어서 뭐, 문과 같은 경우는 과학을 좀 안 본다거나, 뭐 사회 탐구 영역을 많이 보고, 그리고 그래서 문과 같은 경우는, 아, 이과 같은 경우는 또 수학을 많이 보고, 뭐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럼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에스에이티도 뭐 과목이 제가 저도 안 쳐봐서 잘 모르겠지만 과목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지? 그런 부분은 뭐 어떠, 어떤가요?
우선 이제 미국은 문과나 이과라는 게 따로 나눠지지 않죠.
아, 나눠져, 아, 아,
대학, 고등학교 때. 근데 이제 대학을 오면서 저희가 무슨 엔지니어링이니 아니면 다른 과를 정하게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수학이 중요한 과가 있습니다.
아,
있기는 있는데, 그 고등학교 때 저희가 좀 틀린 점이 뭐냐면은 문과 이과를 따지기보다는 어드밴스드 클래스가 있어요.
음, 네. 아,
그래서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이 어드밴스드 클래스 들어서 수학을 calculus 뭐 이런 것을 들으면은 보통 이제 저희가 대학교에서 algebra 투 그리고 뭐 calculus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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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어, 고등학교 때 이제 엘레, 그 algebra 투까지는 보통 평균적으로 다 보통 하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대학교 때 들어와서 그 시험을 수학 시험을 보는데 수학 배치 시험.
음,
그래서 대학교 때도 수학 배치 시험을 보고 자기의 수준이 맞는 수학 클래스를 들을 수 있거든요.
음,
근데 만약에 고등학교 때 calculus를 들었다.
음, 예.
그럼 학점 인정을 받습니다.
아, 인정을 또 받네. 아,
네, 그래서 보통 엔지니어링에선 calculus 일, 이, 뭐 어, 다른 어떤 다른 걸 듣는데 그런 거를 면제받을 수가 있어요.
음, 음, 예. 음, 그럼 만약에 한국 학생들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미국 대학을 지원한다. 뭐 에스에이티 점수랑 토플만 있으면 이렇게 들어가는 건 뭐 어렵지 않나요? 어떤가요? 한국은 되게 예를 들어서 좋은 명문대학을 가려면 이게 입시가 장난 아니거든요, 그지? 근데 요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어떤가요?
음,
졸업이 또 어떤 사람들은 또 조, 저도 미국 대학 안 다녀서 모르겠지만 입학은 어, 쉬운데 졸업은 힘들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러니까 입학이 꼭 쉽다는 것보다는 그 입학이 좀 자기 학점에 따라서 자유로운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점수가 있고 이 점수에 이상되는 사람들은 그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대학들이 굉장히 넓- 넓습니다.
아, 예. 예. 아,
그래서 만약에 미국에서 뭐 백 개 이상의 대학이 있는데 그 백 개 이상의 대학에 내가 어느 점수가 있다면은 그 백 개에 다 지원해도 돼요.
예. 음. 아, 아, 다 지원, 지원은 뭐 제한이 없네요.
근데 이제 지원은 다 할 수, 네.
아, 한국은 이렇게 몇 개 가나 다 이렇게 몇 개 지원을 할 수 있는 제한이 돼 있는데.
아니요, 그 이제 그 대학 진학을 할 수 있는 입학 원서비를 내고 점수를 갖다 보냈을 때 거기 대학에서 이거를 보고서 자료를 보고서 정하는 것이지 저희가 뭐 이런 기준으로 꼭 정해야 된다 이런 건 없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그럼, 그러면 이제 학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학부만 좀 얘기할게요.
그래서 대학마다 기준이 다 틀립니다.
이 부에서는 제가 이제 대학원 얘기, 삼 부에서 피에이치디 얘기할 테니까, 지금 이제 이 프로그램은 학부 지원하시는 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학부 지원을 할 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좀 염려되는 거는, 좀 미국 대학이 좋, 좋긴 좋아요. 되게 한국 대학보다 너무 좋은데, 뭐, 그래서 학비 같은 경우는, 이게 상당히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어느 정도 됩니까? 그지?
그러니까 학비가 그러니까 학부는 굉장히 이제 장학금 같은 걸 받- 그 제도가 이 국내, 그러니까 이제 미국 내, <laughs> 저는 이제 미국에 있는 교수로서 미국 내 학생들이 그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여러 가지가 다양하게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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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중에 이제 특히 어, 특이한 점은 뭐냐면은 그 in-state와 out of state. 그러니까 저희가 state university가 있고 private university가 있습니다.
음, 음,
근데 private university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state가 있든지 어디에서 이 학생이 오든지 상관이 없는데 이 in-state university 같은 경우는 이 state 안에 사는 거주하는 학생이 이 대학을 오게 되면은 굉장히 굉장한 이제 할인을 받게 되는데 지금 퍼듀 같은 경우에도 in-state 학생이 퍼듀에 오면은 일 년에 학비가 만 불뿐이 안 돼요.
음, 음, 음. 아, 만불이면, 예.
근데 out of state가 오게 되면 삼만 오천 불이 됩니다.
만불이면 저희 한국이랑 별 차이가 없네요.
그쵸? 많이 차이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퍼듀가 지금 어, 네.
만불이면 천만 원이지 않습니까? 그치? 맞죠? 일 년. 아, 그럼 한 학기에 오백만 원. 예, 맞죠?
그러니까 퍼듀가 지금 미국 내에서도 굉장히 싼 학비로 유명하거든요.
한국이랑, 음, 음. 여러분들 퍼듀 대학교 <laughs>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퍼듀 대학교 되게 학비가 싸다고 하시네요.
네, 그 in-state 경우.
In-state. 아, 그럼 한국 사람은 또는 아니, 아니네요.
네. 인터내셔널은 또 학비가 틀립니다.
아, 인터내셔널은 어느 정도?
제가 확실한 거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예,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교수가 이런 어떤 그 학고에 대해서 이 퍼듀 대학 같은 경우 특히 이제 Research Institute에서 저희가 그 대학생들의 어떤 입학 과정에 전혀 참여 관여를 안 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예, 예, 예. 관여를 할 수 없나.
그래서
아, 그럼, 그럼 입학 사정관제 같은 게 있나요? 그럼 누가 이제 평가를 하- 할 거지 않습니까? 그거는 어떤, 누가 자체 평가 시스템이에요?
대학 이제 자체 평가 시스템이 있고 그 예, 대학에서 이제 입학 과정을 갖다가 이 admi, administration office에서 이제 직접 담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예, 네. 아, 그러면 그게 이제 에스에이티 점수랑 토플 이 두 가지만 보나요? 아니면 뭐, 그래서 인터뷰, 면접 같은 것도 있나요?
예, 그거는 저도 이제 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잘 어, 모르지만 제가 알기로는 인터뷰는 뭐 따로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아, 잘 모르, 네, 네, 네. 아, 근데 이제 제가 알기로는 뭐 어떤 학생들 보면 미국 대학에 내가 에세이로 붙었다. 뭐 이런 얘기도 좀 제가 들은 부분이 있거든요. 그지?
음, 에세이요.
예, 그러니까 자기 뭐 자기소개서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에세이를 내가 그러니까 토플이나 에스에이티 점수가 안 좋은데도 내 에세이를 잘 써가지고 내가 이게 붙은 경우 뭐 이런 부분들도 제가 저도 잘 모르지만 제가 미국 대학에서 있지 않아가지고 예, 예, 예,
그러니까 미국이 대학뿐만 아니라 취업도 똑같은데 뭐가 있냐면은 이 recommendation letter를 세 개 이상을 받아야 돼요.
예. 아, 그럼 봉- 이제 학부생도 이게 추천서를 내게 돼 있네.
학부생도 추천서를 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자기가 이제 그 어떤 입학하게 되는 동기에 대해서 써야 되는데 취업도 똑같습니다.
예, 예,
그게 보통 이 네 가지 레터이 그 대학 입학도 그렇고 취업도 그렇고 굉장히 필요한 건데 보통 이런 것들의 내용들이 입학에 좌우를 하긴 합니다.
예, 예, 음, 음, 아,
그래서 학점이 조금 안 되더라도 어떤 특이한 상황이 있고 자기가 motivation이 강하다는 걸 보여주면은 그 약간의 차이, 학점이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입학이 가능한 제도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러면 이제 그래서 우리 한국 학생들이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동안 만약에 자기가 지금 진짜 미국 대학을 가고 싶다 하면 어떤 부분을 준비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그래서 음, 수학, 영어.
우선은 뭐 수학과 영어겠죠. 수학과 영어가 이제 기본 학점인데 그 대학을 들어오는 문턱은 미국 대학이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어렵지 않습니다.
예, 예,
근데 졸업 과정이 굉장히 어려운데 어, 예를 들어서 저희 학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학생이 많지는 않은 편인데 한 구십 명 정도가 일 학년에 들어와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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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 학년 때는 한 사십 명 정도 줄어들어요.
그거 왜, 왜 그런 건가요?
저희가 그 검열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아.
네.